앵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숨도 많이 쉬었는데 괜찮으세요? 이 층, 삼 층, 사 층 여러분들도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 저희가 아, 정말로 <laughs> 아, 멘트가 식상해? 저희 여러분들 어, 멘트가 식상하다고 하니까 뭔가 할 말이 떠오르지가 않네요. 너무나 고맙긴 한데 준수 씨, 희철 씨, 식상하지 않은 뭔가 재밌는 얘기가 없을까요? 식사하지 못했는데요. 우리가 방송을 너무 쉬더니 좀, 좀 이렇게 떨어졌나 봐요. 우리가. 준수 씨 개그를 한번 들어보면 하겠습니다.
저 아까 저기서 나름 또 이렇게 해가지고 방전된 상태예요. 네.
여러분들, 저희 공연, 이런 공연 많았으면 좋겠죠? 이런 큰 공연 아니어도 많았으면 좋겠죠? 정말, 어, 정말로 정말로 이번 월드 투어를 돌면서 너무나 행복했던 건 어, 아무런, 어, 아무런 저희의 뭐라고 할까요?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공연을 되게 하게 됐는데 너무 많은 여러분들이 저희 공연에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지역뿐만이 아니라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다는 어, 그런 증거를 저희 눈으로 실제로 보게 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었던 시간이었고, 저희가 그 공연을 마치고 한국으로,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이렇게 더 큰 사랑을 주시니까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저희가 몇 곡이 남아있는지도 아시죠? 공연을 실제로 처음 본 분들이 대다수이실 텐데 근데도 저희 공연의 setlist를 외우고 계시죠? <laughs> 그만큼 저희 공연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고 앞으로 준수, 유찬이 그리고 저 어, 정말 저희 JYJ 활동뿐만이 아니고 정말 개인 활동도 그리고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서 더욱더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JYJ 될 수 있도록 <laughs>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JYJ World Tour in Busan 어, 마지막 마지막 아이고, 그러면 자, 저희 한 일 분만 쉴까요? 어, 여기 저기 사실 사실 저희가 할 말이 너무너무나 많았는데 어, 저희가 얼마 전에 일본에서 공연을 했잖아요. 일본에서 일 년 동안 기다려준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가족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네, 한국에, 한국에 계신 팬분들은 또 이 년을 넘게 기다려주신 적이 있었죠. 너무 감사드리고, 어, 뭐 그때랑 했던 말 또 했다고 뭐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저희 정말 저희 너무 이 회장에 오신 팬분들은 정말 객석에 계신 손님들이 아니라 정말로 가족 같은, 정말로 가족 같은, 정말로 가족 같은 네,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분위기를 가지고 마지막 마지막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놀아요. 엠티 리믹스.